우리 선조들의 재치와 해학, 고금소총입니다. 보이스멘토 예비성우들이 열연을 펼치는 오디오드라마 보이스멘토 단막극장 고금소총 편 금부처! 눈발이 펄펄 휘날리는 경상도 안동 땅에 꾀죄죄한 낯선 선비 한 사람이 보따리 하나를 안고 나타나 천석군 보자 조참봉 댁을 찾아갔다.
아니, 자네는 니신고?
조참봉에게 공손히 인사를 올린 젊은 선비는 목이 맨 목소리로 하소연을 늘어놓는다.
소인은 옹천 사는 허정이라 하옵니다. 연로하신 아버님께서 아무 이유도 없이 관가에 끌려가시더니 말도 안 되는 이런저런 죄목을 덮어쓰고 덜컥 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엄동설한에 옥중에 계신 아버님 생각을 하면
허, 이런 이런.
효자 선비는 설움에 복받쳐 말을 잇지 못하고 어깨를 들썩이며 닭똥 같은 눈물만 흘렸다. 눈을 닦은 선비는 하던 말을 이어갔다.
이방이 찾아와 500냥만 내면 풀어주겠다는 귀띔을 주건만 그 거금을 마련할 길이 없어. 그래서
젊은 선비는 가지고 온 보따리를 풀었다. 젊은 선비가 보따리를 풀자 높이가 한자쯤 되는 휘황찬란한 금부처가 모습을 드러냈다.
하, 저건 금부처?
저의 25대 선조께서 고려 법흥왕으로부터 하사받은 이 금부처는 저희 집의 가보로, 가문의 자랑으로 고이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저 부끄러운 일입니다만 이걸 담보로 500냥만 빌려주시면 정월 금운까지 이자 100냥을 붙여 꼭 갚겠습니다.
오, 그래, 그러시게나.
감사합니다, 어르신.
젊은 선비는 조참봉이 선뜻 내놓은 500냥을 안고 눈밭 속으로 사라졌다. 그날부터 조참봉은 친구며 이웃이며 닥치는 대로 불러 금부처를 자랑한 게 하루 일이 되었다. 하루는 기방에도 금부처를 들고 가 자랑질이었다. 어허, 이거 부처님이 노하시겠네.
이런 일도 있다니까. 자자, 좀 보거라. 이 금부처의 자태 얼마나 영롱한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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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빛깔 좀 봐. 너무 예쁘다. 나리, 그런데 그 가난한 선비가 두 달 만에 무슨 수로 600냥을 구할까요? 이 금부처는 모르긴 몰라도 열의 아홉은 나리 것이 됐네요.
뭐 그래? <laughs> 열의 아홉은 내 거. <laughs>
어느 날 서당에서 돌아온 손자 녀석이 조참봉의 간을 떨어뜨렸다.
할아버지, 고려 왕조에는 법흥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금부처는 순금덩어리가 아니고 납덩어리에 도금한 거예요. 이걸 보세요.
매?
여기요. 여기 보세요. 여기 칠이 벗겨져 있지 않습니까?
아, 이놈을!
조참봉은 집사를 옹천 땅으로 보내 허정을 찾아 데려오라 했지만 헛걸음이 되었다. 사기꾼이 자기 사는 곳을 곧이곧대로 얘기했을 리 만무하다. 조참봉은 결국 식음을 전폐하고 드러눕게 되었다.
어이구, 어이구, 내 돈, 내 돈, 내 돈.
이때 손자 녀석이 들어와서 한다는 말이,
할아버지, 걱정하실 것 없어요. 저에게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대신 금부처가 가짜라는 걸 절대 입 밖에 내지 마세요.
새벽녘 손자 녀석이 밧줄로 제 할아버지를 포박하고 자신도 포박했다. 그리고 조참봉이 고래고래 고함을 질렀다.
내 이놈들! 간밤에 도둑놈이 들어온 것도 모르느냐?
아인들이 몰려왔다. 안동부자 조참봉이 담보로 잡아둔 금부처를 도둑맞았다는 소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천리만리 퍼져나갔다. 한편 한몫 잡아 풍계에서 첩살림을 차려놓고 빈들거리던 사기꾼 귀에도 그 소문은 들어갔다.
잡고 있던 담보 물건을 잃어버렸다. 이건 부르는 게 값이렸다. 5,000냥? 아니야, 10,000냥은 받아내야지.
그리하여 사기꾼은 600냥을 만들어 정월 금음이 되기도 전에 안동 땅 조참봉을 찾아갔다. 소문대로 조참봉은 드러누워 있었다.
참봉어른, 여기 이자 100냥을 붙여서 600냥 갖고 왔습니다. 제 금부처를 돌려주시지요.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만 도둑 맞고 말았습니다.
뭐? 뭐라고? 그게 어떤 물건인데? 당장 사또 앞으로 가자고!
그러자 조참봉이 벌떡 일어나더니,
여봐라, 이 선비가 사또 앞으로 가자신다. 그 가짜 금부처를 갖고 오너라.
예?
하인들이 우르르 몰려와 사기꾼을 포박했다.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조참봉, 할아버지는 어째 어리숙한데 그 손자는 잘 뒀네요. 허허. 출연 허정 조성빈, 조참봉 주용비, 손자 임나형, 기생 강보미, 편집 진비주, 삽화 김덕연, 해설의 윤진영이었습니다. 오디오드라마 보이스멘토 단막극장 금부처. 우리 선조들의 해학이 담겨있는 고금소총에서 이야기를 골라 손종환 구성 연출로 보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